욥기 십삼 장 십삼 장 일 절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아, 깨달았느니라. 십삼 장 이 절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리라. 십삼 장 삼 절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. 십삼 장 사 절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. 십삼 장 오 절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. 십삼 장 육 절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. 십삼 장 칠 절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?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? 십삼 장 팔 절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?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? 십삼 장 구 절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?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? 십삼 장 십 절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. 십삼 장 십일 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. 십삼 장 십이 절 너희의 격언은 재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언하는 것은 토성이니라. 십삼, 십삼 장 십삼 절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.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. 십삼 장 십사 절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. 십삼 장 십오 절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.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. 십삼 장 십육 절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. 십삼 장 십칠 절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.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. 십삼 장 십팔 절 보라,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. 십삼 장 십구 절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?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. 욥의 기도. 십삼 장 이십 절 오직 내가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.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. 십삼 장 이십일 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. 십삼 장 이십이 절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. 내가 대답하리이다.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. 십삼 장 이십삼 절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이까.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. 십삼 장 이십사 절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. 십삼 장 이십오 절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금불을 뒤쫓으시니나이까. 십삼 장 이십육 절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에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. 십삼 장 이십칠 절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. 십삼 장 이십팔 절 나는 썩은 물건의 낡아짐 같으며 종먹는 의복 같으니이다. 네, 이상 예, 욥기 십삼 장 내용이었고, 예, 욥기는 예, 욥기 십삼 장은 예, 따로 주석이 없습니다. 네, 이상 예, 욥기 십삼 장이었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아멘.